안녕하세요, 에어컨 마스터입니다. 아, 지금 영상은 교육 일정과 그 다음에 언제쯤 교육을 받는, 받으면 좋은지 대략적인 그런 것에 대해서 얘기 좀 해보겠습니다. 제 교육 일정은 이미 평일반은 정해져 있습니다. 매월 첫째 주 월요일이요. 그러니까 일월 달에는 제가 교육 일정이 아예 없고요. 일월 달만 빼면 평일반 같은 경우는 어, 이월 달부터 십이월까지 매월 첫째 주 월요일 날 수강 신청이 가능하고요. 인원 제한은 저희가 여덟 명 이상을 받지 않을 거고요. 평일반, 주말반도 마찬가지고요. 어, 이천이십일 년 주말반도 저희가 이월 달 한 번 수강하고 그 다음에 구월 달 이렇게 두 번 합니다. 이월 달과 구월 달. 이것도 이월 달 첫째 주 토요일부터 이제 교육 시작이 되는 거고요. 어, 구월 달도 마찬가지고요. 구월 달도 첫 번째 토요일에 교육 시작되는 건데, 어, 참고로 이월 달에 시작하는 주말반은 어, 그 해에 이제 이월 달 시작하면 삼 개월 과정이잖아요. 이월, 삼월, 사월. 그래서 그 해에 여름에 일할 수 있는 그 일정을 맞춘 거고요. 구월 달에 시작하는 그 주말반은 구월, 시월, 십일월 말에 끝나잖아요. 그러면 그 다음 해에 일정에 맞춰서 저희 교육을 진행합니다. 주말반 같은 경우가 일 년에 두 번밖에 없기 때문에 어, 저기 또 인원도 한 번 수강할 때 여덟 명 이상은 받지 않습니다. 그 다음에 미리 이렇게 만약에 직장을 다니면서 기술을 이렇게 배우고 싶다 하면은 미리 저한테 수강 신청을 전화 주시면 됩니다. 지금부터 받고 있거든요, 저희가요. 지금부터 받고, 어, 이월 달이기 때문에 제가 한 일월 중순에 마지막 확인을 전화 다시 다 하고 여덟 명 이상이 되더라도 저희가 여덟 명만 받을 겁니다. 그렇게 진행되니까 혹시나 직장을 다니면서 에어컨 기술을 배우고 싶다면, 어, 지금도 신청하고 있으니까요. 이천이십일 년 주말반, 이월달 주말반 신청하고 있으니까요. 어, 전화 주시면 되고요. 그리고 평일반 같은 경우는, 음, 그래도 좀 편안하게 좀 현장을 여유있게 적용, 되게 적응을 하면서 하고 싶다면 이월달, 삼월달 정도까지는 그 안에 배우시면 약간 여유있게 바쁘지 않는 시기에 좀 현장 적응을 하면서 이렇게 들어갈 수가 있습니다. 진입을 할 수가 있는데, 어, 사월까지도 괜찮은 것 같아요. 어떻게 보면요. 그러니까 이월, 삼월이 아무래도 가장 좋고, 그 다음에 사월까지도 괜찮을 것 같은데 오월달에 배우시면 오월달에 교육 끝나자마자 바로 유월달이거든요. 그런 것도 감안하시고 조금 배우셔도 되고요. 어, 나머지 이제 뭐 월은 뭐 편안하게 뭐 이렇게 교육을 받으셔도 될 것 같아요. 그래서 평일반 같은 경우는 이, 삼, 사 이렇게 여덟 명 이상 받지 않습니다. 그래서 요것도 수강 신청 지금 받고 있기 때문에 저한테 전화해서 수강 신청하셔도 되고요. 이 영상은 어차피 제가 뭐 또 한 십이월 달에 한번 올리고 그 다음에 십이월 말이나 일월 초에도 한번 더 올리겠습니다. 그래서 어, 교육 일정에 대해서 한번 이렇게 참고하시고요. 음, 하여튼 교육 이 기술 한 가지를 배울 때는 정말 자기 그 자신이 이게 기술을 정말 배우려는 의지가 있는지 그게 가장 중요하다고 저는 생각하고 있습니다. 그거 한번 꼭 생각하시고 그리고 결정이 되면 어, 전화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. 네, 이상으로 영상 마치겠습니다.